나오셔서 인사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큰 박수로 청해 주십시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참 좋은 날입니다. 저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은 현재 하는 게 좀 많습니다. 근데 간략하게 서울 동국대학교 대학원의 불교학부를 교육시키고 있는 교수를 지금 역임하고 있고 연화사에 자선회를 만들어서 회주를 살면서 부처님 되는 그런 공부를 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법화경 자선회를 만들어서 부처님 또 되는 공부를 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다른 거 등등 뭐 나라의 국가에 관여한 일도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연꽃마을에 현재 베트남 교육사업을 하고 있는데 거기에 이사를 맡고 있고 로벨 재단의 중앙위원장으로 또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등등 있는데 오늘 여기까지만 이제 맛보기로 보이고 그냥 심사에 들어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보신 큰 스님의 인사 말씀 감사합니다. 노벨상을 받기 위해서는 노벨 평화상 위원에 계신 큰 스님을 먼저 찾아뵈야 될 것 같습니다. 또 두 번째 심사위원 소개드리겠습니다. 동남보건대 교수님이 김대식 동남보건대 임상병리학과 교수님이신 김대식 거사님을 인사 말씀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그 연화사와 굉장히 그 인연이 깊은 거사입니다. 그 초창기 연화사에 발심을 해가지고 불교를 믿게 됐고, 96년서부터 98년까지 거사림의 회장도 역임했고, 수원으로 이사가면서 다시 작년에 분당으로 이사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분당에 와서 열심히 연화사 이제 또 옛날 과거에 회상하면서 열심히 다니겠습니다. 며칠 전에 또 심사위원들이 저 뭐 해달라 해가지고 지금 하는 게 없어가지고 오늘 또 흔꺼이 와가지고 했는데 열심히 이 심사라는 뭐 기준이 딱 있는 건 아니고 오늘 우리 저기 모임 단체가 아주 즐겁게 그다음에 그런 많은 호응을 받는 팀이 점수가 많이 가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오늘 좋은 시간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김대식 교수님께서 심사 기준을 호응이라고 하셨습니다. 또 이제 심사위원 세 분이 다 이제 심사 기준이 다르시던데요. 자, 이제 세 번째 심사위원 강동대학교 경영학과 교수님이신 노승우 거사님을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처음 뵙겠습니다. 노승우입니다. 오늘 너무 많은 이 불자님께서 또 좋은 이 노래 공연도 있고 이러는데, 제가 보신 큰 스님한테 심사위원을 해라고 하는데, 저 솔직히 노래 음치예요, 음치. 그래도 음치에서도 그래도 좀 잘하는 편이니까 그 중에서 여러분들 오늘 장기자랑 하시면 박수를 제일 많이 치시는 분한테 좋은 점수를 갖다가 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노승우 거사님 감사합니다. 음치인 팀 7개 팀 중에서 음치인 팀은 특별히 노승우 심사위원님께서 조금 더 집중해서 심사를 매주시겠습니다. 시상은 1, 2, 3, 4등이고 인기상, 노력상 뭐 그 정도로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과연 얼마나 많은 팀들이 준비를 열심히 했고 잘 하는지 지켜보겠습니다. 너무 떨리네요, 저도. 자, 순서는 지금 저희가 받은 것이 없는데 준비된 팀.